와 제발 제발 아 살아있 아 뭡니까? 와 안 맞춰진다. 아니 페달을 어디를 밟는 네, 선, 아 뭡니까? 여서 한번 봅시다.
다시 옮기는겨.
이게 자꾸 바, 더 잘 되는 곳을 찾.
자꾸 바꿔야죠.
방송 바꾸는 놈 위에 있죠.
방송 바꾸는 놈.
몇 년 만에 더 위에 있죠.
진짠겨.
왜?
방송 바꾸는 놈. 진짠겨. 바로 갑니까?
365일이 패턴이죠.
깨봅시다.
뭐 하는 겁니까 이게 맨날. 파도 타기 넘기 맨날 대각선 나와서 진짜.
이거네 얘. 이거 얘 뒤에 황배다 황배.
진짜겨.
깰 수 있죠 진짜.
와!
어 깼다 깼다 깼다.
언제 갈 겁니까 이거? 탑으로 나와야지 이거 어쩌는겨.
저 정도면 황배 아닙니까?
안 되죠 삽으로 나와야죠. 공사장 재개발한 바카의 고딕으로 TT 고딕에서 재개발되죠. <laughs> TT 고딕 재개발 한번 합시다.
깨야죠.
깰지 모르겠네요 오늘.
연장 재개발합니까?
아, 앞이 안 보여서 깰지.
쓰레기입니까?
롱잡이 안 되죠. 꿍세는 롱잡이 안 나오죠. 그래서 플롯도 못 깨는 거죠. 롱잡이 안 되죠 아예.
핫발이 아닙니까?
핫발인데 롱잡 나와서 못 깨겠죠.
원래 풀피로 깨야죠.
풀피로 깨야 되는데.
쓰레기라서 안 되는 거 아닙니까?
뻥스에서 롱잡이 안 나오죠.
70만도 안 나왔네 얘.
입대랍 해야겠네요 차라리. 아.
자주포죠. 자주포 페달 아닙니까?
고딕 고딕이 제일 자주포 소리 나죠. TT 고딕, 파이널 고딕은 소리 안 나죠. 뒤에 압박으로 각 자주포 밟아줘야 다 맞춰지죠.
한 2승 한 천패 했을 것 같은데.
아, 한 5승 천패죠. 모르겠죠. 여세야겠죠.
아니
와, 맞춰지죠. <laughs> 아까 맞춰지던데 안 했.
안 맞았습니까? 노래가 바뀌노. 어 깨겠다.
이거 언제 깨놓겨 이거? <laughs>
생이네.
뭐를 치기네. 어딜 치는지 모르겠죠. 기계를 바꿔봅시다. 와, 뭐 화면이 앞에 앞에 티 나와요. 3D입니까? 3D인 왜 앞에서 노트가 왜 앞에서 나오노?
아 미치겠네.
존나 3D죠. 3D죠. 아 이건 진짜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올 수가 없죠.
80만. 해봅시다.
안 나오면 뛰 내려야죠 이거는. 안 나오.
진짜입니까?
<laughs> 봐야 되죠.
79만이죠.
어째 이게 안 나옵니까? 박자가 멈춰. 14짜리 80만 나와서 곤란하죠. 16도 80만 나오는 사람인데.
진짜입니까?
옛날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. 느낌표 존나 나오죠 중앙에. <laughs> 갑시다 봐. 8, 80, 70, 70만 나오노. 가야 되죠 70만 나오면.
아 미치겠다.
100원짜리 있습니까?
100원짜리 있죠?
와 존나
와!
뭔데?
아유 아기 나오니까 진짜 잘난 거 아닙니까?
와! 말도 안 된다, 씨발.
에, 뭔 일입니까?
아니, 뭐로 이걸 찍어.
아이, 아니 분명히
이기네
어깨 이만큼 올라왔는데요.
사세 최고의 성과입니다 이게
와, 근데 어떻게 된 거 진짜.
1위가 론도 메시아였는데 바뀌었어요 오늘 내로요
뭔 일이고?
말도 안 되나.
진짜 18은 흙이었겠네
마크,
멋있네.
챕터 우리 넓어서 메시아는 18 아니다 이거 솔직히.
마크, 마크.
어깨 10cm 올라가네.